네, 휴림로봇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물려 계신 분들한테 많이 탈출 기회를 조금 준 것 같아요. 좀 약손절이 나왔을 수도 있겠는데, 자, 우리는 이 신규 매수 관점에서 지금 자리가 눌림 자리가 좀 상당히 좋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갭을 띄우면서 다시 한번 나는 죽지 않았다라는 걸 알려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부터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우리가 한번 보면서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집중해 주세요. 자, 주가가 조금 더 보시게 되면 지금만 보셔야 되는 게 아니라, 자, 저점을 먼저 다져줬죠. 저점이 나온 상태에서 여기서 뭐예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있습니다. 자, 제가 박스를 딱 그리니까 보이시죠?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있은 뒤에 주가가 뭐예요? 땅, 땅, 땅 해서 세 번에 삼 일에 걸쳐서 주가를 띄워버립니다. 그리고 이 삼 일에 걸쳐 띄워놓은 이 주가의 파동을 우리는 시세가 아니라 이걸 뭐라 그러냐면 매집 파동이라고 합니다. 네, 매집 파동. 그럼 주가를 더 키워야 되겠죠? 자, 좀 더 넓게 볼게요. 자, 매집 파동을 보기 위해서 딱 봤더니, 자, 주가는 바닥에서부터 박스를 치면서 매집을 해줬고요. 매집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해주면서 앞에 있는 라인을 봤더니, 아하, 여기 뭐가 있어? 강한 또 매물대가 이렇게 존재를 하네요. 그죠? 여기 이렇게 매물대를 존재하는데 이 매물대를 뭐예요? 터치를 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뭐라 했죠? 매집 파동이라고 했습니다. 자, 매집 파동이 일어난 자리가 뭐예요? 결국은 주가가 뭐예요? 어, 이 매집 파동이 일어난 자리까지 결국 주가는 다시 반등할 수밖에 없다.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 자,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일어났죠. 매집이 일어난 자리에 중심가를 딱 그어볼게요. 자, 중심가를 그어놓는다는 게 뭐예요? 여기가 바로 저점이 됩니다. 이 주가는 지금부터 뭐예요? 자, 이 종목은 지금부터 추세를 상승으로 바꿔주면서 뭐하고 있어요? 주가가 매집을 하고 있는데, 자, 요 그림은 이해되시죠? 지금 주가의 파동이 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할 때, 자, 매집이 됐던 이 자리는 뭐예요? 주가가 하락할 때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됩니다. 즉 여기 요 구간, 제가 얘기하는 요 구간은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됩니다. 즉 지지 구간은 뭐예요? 눌림 타점이 됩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는 뭐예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주기 위해서 매집 파동을 일어났던 요 매집 파동의 고점 부근이 또 하나의 목표가가 됩니다. 그럼 다 나왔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목표로 보는 건 어디예요? 여기 나와 있는 이격이 커 있는 요 구간을 우리는 뭐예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접근을 할 건데, 자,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 주세요. 자, 주가가 앞에 있는 매물을 매집해준 매집 파동이라고 했어요. 여기 음. 매집 파동이 있고 하락한 다음에 뭐가 있죠? 고점 찍고 고점 찍고 고점 찍었죠. 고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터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주가는 뭐예요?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추세를 상승을 시키면서 뭐하고 있죠? 박스 잡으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 또한 뭐예요? 주가를 상승시키기 전에 세력이 매집을 해주고 있는 매집 구간이 됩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여길 돌파가 나오면 뭐예요? 앞전 고점까지 뭐예요? 주가를 상승시키겠다라는 게 이제 좀 보이시나요? 그죠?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 갭을 띄우면서 음봉을 만들었는데 위로 살짝 찔러주면서 뭐예요? 추세를 이런 식으로 바꿔놨어요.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은 뭐예요? 지금 이 구간부터 오늘 시간 외 가격부터 뭐 할 수 있어요? 매수 가능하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자, 시간에 보시면 이렇게 아직 주가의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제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좀 기다렸다가 시간외에 종가 전에 여섯 시 전에 네, 매수 사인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매수 사인은 문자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저는 네, 멤버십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문자 알림 서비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개해 놨으니까요. 네, 저, 저의 매집포착 전문가의 어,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저 구독했습니다 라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참고로 제 매수 타점, 저는 눌림 타점을 좋아하기 때문에 눌림 위주로 타점이 나갑니다. 그거 참고하세요. 전 돌파 뭐 이런 거는 잘 안 하고 웬만하면 눌림, 그 다음에 상한가 다음날 타점, 그 다음에 수급이 많이 붙었던 장대 양봉 다음에 타점, 그렇게 해서 저 눌림 또는 수급 붙은 다음날 종가 베팅 요 관점으로 많이 매매를 하니까 그 매매가 맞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제 채널 구독하시면 좋겠죠. 네, 구독하시고 그 다음에 제 매수 사인이 나가는 데까지는 대략 일주일 정도가 걸리는데 왜 그러냐면 제가 문자 빨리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는 순서대로 제가 저장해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어, 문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저 혼자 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좋은 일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을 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할 거고요. 한 백만 원어치의 값어치가 있다, 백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시장에서 보니까 다른 분들은 뭐 검색기니 뭐니 백만 원 정도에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무료로 드리려고 해요. 자, 보면 어떤 거냐면 이 바닥에서 나오는 것만 잠깐 볼게요. 네, 자, 차트 한번 볼게요. 예, 보시게 되면 자, 별표 이게 신호가 보이시죠? 이 별표 신호가 뭐냐면 자, 별표 신호가 나오면 주가는 반등을 합니다. 바닥인데 바닥에서 별표 신호가 나면 주가는 또 반등을 하고요. 바닥에서 별표 신호가 나면 주가는 반등을 합니다. 자, 요 신호가 뭐냐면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예요. 요거 제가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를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건데요. 자, 집중해 주세요. 제가 차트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지표 추가 전환이라는 팝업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근데 혹시 지금 구독 누르셨나요? 네. <laughs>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눌러주시고요. 자, 지표 추가 버튼이라고 뜨는데, 자, 요게 뜨셨으면, 자, 여기에 제가 지표 이름을 알려드릴 거고, 여기 들어가는 수식 값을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를 입력하시면 바로 차트에 이렇게 노란색 별이 뜰 겁니다. 근데 요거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자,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자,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요거 받으실 분들은 똑같이 구독이라고 보내시면 되고요. 나는 구, 문자는 받고 싶지 않다, 그냥 이 수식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신호라고 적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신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어, 어, 당연히 무료입니다. 그리고 요거, 요 별 신호기는 다른 뭐 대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잘 맞거든요. 대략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 있어요. 요거 다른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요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요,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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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일, 사월 삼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휴림로봇 돌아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지금 다시 차트를 그림을 그려드리면 이렇게 바닥에서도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 있는 자리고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 자, 동그라미를 제가 쳐놓을게요. 이 구간에서는 누구나 우리 주니분들 내가 타점 놓쳤어요 하고 타점 못 잡지 마시고요. 그냥 이 구간에서 추세 위에 이 구간에서 누구나 매수가 가능하다 아셨죠? 그래서 누구나 매수 가능하고요. 저한테 문자 받으신 분들은 어 지금 영상 제가 올라가기 전에 아마 문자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시간 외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금액에서 매수, 아니면 시간 외에 그냥 종가 시간 마무리 되기 전에 매수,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면 이공삼공이죠. 어, 요게 매수 가격이고요. 일 차. 오늘 지금 당, 뭐냐, 종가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손절은, 손절은 천오백 원입니다. 천오백 원 잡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손절 구간 전까지는 자율 매수, 그 다음에 자율 익절하시면 됩니다. 제 문자 가기 전에 이렇게 대응하시고, 문자 가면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그 다음에 매도 타점 보내드릴 거예요. 저는 주가 반등하면 이게 돌파한다라고 보지만 반등할 때 익절하고 다시 재매수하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여기서 매수해서 끝까지 버티는 매매 잘 못해요. 그냥 매수 수익 줄 때 뭐 사 퍼센트, 칠 퍼센트 먹고 익절한 다음에 다시 그 자리에서 원래 들어갔던 원금만큼만 재매수합니다. 이해되시죠? 수익을 남겨야 돼요. 아셨죠? 예를 들면 내가 천만 원에 들어가서 수익이 백만 원이 났어. 그럼 저는 백만 원 먹기 위해서 익절을 해요. 십 퍼센트에서 익절한 뒤에 백만 원 나왔죠. 그러면 재매수 할 건데 재매수는 어떻게 해요? 그냥 천만 원, 처음에 들어갔던 천만 원만 다시 재매수합니다. 왜? 내 통장에 수익이 찍혀야 나중에 아 뭔가 열받아. 나는 내가 십 퍼센트 수익이 올라가는 것까지 눈으로 확인하기 이게 쭉 빠져서 다시 한 사 퍼센트, 삼 퍼센트 되면 되게 열받아요. 막 되게 억울해. 그러면 나는 못 팔고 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그래요, 성격이. 그래서 막 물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모르겠다. 근데 만약에 저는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일단 백만 원 수익을 뺐어. 그 상태에서 다시 들어갔어. 영 점 이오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오야. 이 상태에서 갑자기 얘가 뭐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가 돼. 이래도 난 괜찮아. 대응할 수 있어. 그래서 본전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은데 오, 나는 백, 아까 십 퍼센트 갔다가 빠, 육 퍼센트로 빠지면 되게 열받아요. 그래서 그냥 십 퍼센트 수익 내고 여기서 재매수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사 퍼센트 빠지잖아? 그럼 기다려요. 한 팔 퍼센트, 육 퍼센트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 여기서 분할 매수 타점 잡고 매매하다 해서 본전에 팔든 아니면 여기서 다시 매매를 하든. 왜? 지금 내가 얘는 목표가 안 왔잖아.
목표가, 즉 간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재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뭐 거기까지 실력을 키우시면 너무 좋겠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은 저한테 어, 문자 보내시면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네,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 이 매수 관점도 배워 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뭐 다른 유튜브처럼 뭐 브이아이피 가입해서 얼마씩 내셔라, 멤버십 가입해서 얼마씩 내셔라, 멤버십 분들만 따로 관리해드리겠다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냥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그 정도, 최소한 그 정도만 일단 십만 명 구독 모일 때까지는 그렇게 할 거니까요. 어, 지금 많이 무료일 때 어, 신청하셔, 신청이래 문자 보내셔가지고 어, 이렇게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기도 혼자 매매하실 때 음, 좋아요. 마음 편하니까. 그래서 이것도 어, 무료 이벤트 할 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네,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